아, 좋은 밤이네요.
아, 이,
네.
이겨냈다.
이 성시경 잘 자요 이후에 최고의 자장가 아이가.
어, 어, 언제 시작했어?
<laughs> 시작하지도 몰랐어.
아.
많은 별을 다 세어보아도 그대 마음은 헤아릴 수 없어요.
이 노래 진짜 좋은, 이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.
그렇지.
그대의 부서진 마음 조각들이 차갑게 흩어져 있는 탓에
니는 하 요새는 good night인데 잘 자라고 하니까.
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? 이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
정종호 존나 좋아하지. 안녕.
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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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.
이거 솔로 하면은 재밌겠다. 재미없어요. 아, 재미없어? 지루합니다. 아, 그래?
시월의 서늘한 공기 속에도 장미향을 난 느낄 수가 있죠.
공기 속에도 빠라밤빰빰.
아, 조용 좀.
오월 어느 날에 피었던 맑았던 밤을 기억하거든요.
제발.
하나 둘 셋.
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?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
잘 자요.
까만 밤이 다 지나고 나면 이야기는 사라질 테지만 이름 모를 어떤 꿈말처럼 그대 곁에 남아있을게요.
나는 그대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었나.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. 워, 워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와, 좋았다.